이런 순간에 여자들은 이 남자와 함께 가고 싶다는 마음이 커져요. 안녕하세요. 솔직한 언니예요. 오늘은 이거 세 가지면 여자를 쉽게 꼬실 수 있습니다. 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여자의 이중심리로 인한 남자가 하면 좋은 행동하면 안 되는 행동, 여자의 호감을 효율적으로 높이는 행동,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을 정리해서 얘기해 볼게요. 뒤로 갈수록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첫 번째, 필요 없는 말은 하지 않는다. 저번 영상에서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모를 때는 여자한테 너랑 사귀고 싶다라는 느낌을 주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했었는데요. 바로 여자와 함께하는 미래에 대한 언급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여자 입장에서 남자가 나랑 사귀고 싶은 마음이 있구나 라고 느끼게 되기 때문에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자에게 이상형에 대한 질문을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남자가 여자의 이상형과 다를 때 여자의 머릿속에서는 저 남자는 내 이상형이 아니다라는 부정적인 각인을 하게 돼요. 그리고 스펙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 마세요. 스펙이라고 하면 학벌, 연봉, 재산, 직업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런데 왜 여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냐면요. 사실 여자들 중에는 이런 스펙에 끌리는 여자들이 더 많아요. 하지만 자신이 조건에 무조건 혹하는 가벼운 여자로 보이고 싶지 않다는 이중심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남자가 별 의도 없이 스펙을 얘기했는데 여자는 그 남자가 자랑하고 있다고 느낄 수 있어요. 어차피 여자들은 남자를 살피면서 그 남자의 스펙을 알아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스펙이기보다는 오히려 나의 좋은 사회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무난하고 더 효과적이에요. 예를 들면 친구와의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한 경험을 간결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여자가 먼저 직업을 물어보는 경우에는 대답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는 내 직업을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어떤 분야에서 일한다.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고 있다. 정도의 힌트를 주면서 애매하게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여자에게 호기심을 더 불러일으키면서 그 남자를 더 매력적으로 보게 돼요. 두 번째, 여자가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꺼내게 한다. 여자랑 만났을 때 날씨나 주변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오래 얘기하는 남자도 있는데요. 이런 대화는 주로 친하지 않은 사람들끼리 하는 대화잖아요. 그래서 여자의 머릿속에서 이 남자는 나랑 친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각인될 수 있어요. 그리고 대화의 초점이 주변 상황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지고 점점 지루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자에게 초점이 맞춰지는 대화로 바꿔나가야 해요.
그런데 호구 조사하듯이 직접적인 질문을 연속으로 하면 여자는 점점 부담스러워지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그 여자의 성격과 관련 지을 수 있는 대화 주제를 꺼내는 방법이 있죠. 예를 들어본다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바다가 있는 휴양지를 좋아하는 사람은 조용하고 개인적인 성향이더라고요. 도시로 여행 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외향적인 성향이 있고요. 휴양지에 가는 걸 좋아해요. 도시에 가는 걸 좋아해요. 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된 그 여자의 성격이 진심으로 나의 이상형에 가깝다면 저랑 잘 맞네요. 저는 그런 성격 좋아하는데 라고 솔직하고 자신감 있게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여자는 남자가 무조건 맞장구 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말하고 있다는 걸 직감적으로 느끼게 돼요. 그래서 그 남자에 대한 친근감과 신뢰감이 생기면서 호감이 쉽고 빠르게 높아져요. 세 번째, 결정할 때 먼저 제안한다. 어떤 남자들은 결정을 할 때마다 여자에게 계속 질문을 해요. 하지만 여자들은 이런 남자에게 매력을 잘 못 느껴요. 왜냐하면 남자가 여자에게 자꾸 질문을 하면 남자가 자신의 결정에 대해서 확신을 못한다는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남자가 책임을 회피하는 성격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그리고 여자는 그 질문에 답변함으로써 자신이 결정한 것에 대한 책임과 부담감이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내가 결정하고 그 결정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도록 하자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결정에 대한 문제가 생겼을 때 낙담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변명하는 게 아니라 쿨하게 인정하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돼요. 이런 순간에 여자들은 이 남자와 함께 가고 싶다는 마음이 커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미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이거 세 가지면 여자를 쉽게 꼬실 수 있습니다. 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이런 순간에 여자들은 이 남자와 함께 가고 싶다는 마음이 커져요. 안녕하세요. 솔직한 언니예요. 오늘은 이거 세 가지면 여자를 쉽게 꼬실 수 있습니다. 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여자의 이중심리로 인한 남자가 하면 좋은 행동하면 안 되는 행동, 여자의 호감을 효율적으로 높이는 행동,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을 정리해서 얘기해 볼게요. 뒤로 갈수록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첫 번째, 필요 없는 말은 하지 않는다.
저번 영상에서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모를 때는 여자한테 너랑 사귀고 싶다라는 느낌을 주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했었는데요. 바로 여자와 함께하는 미래에 대한 언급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여자 입장에서 남자가 나랑 사귀고 싶은 마음이 있구나 라고 느끼게 되기 때문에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자에게 이상형에 대한 질문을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남자가 여자의 이상형과 다를 때 여자의 머릿속에서는 저 남자는 내 이상형이 아니다라는 부정적인 각인을 하게 돼요. 그리고 스펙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 마세요. 스펙이라고 하면 학벌, 연봉, 재산, 직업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런데 왜 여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냐면요. 사실 여자들 중에는 이런 스펙에 끌리는 여자들이 더 많아요. 하지만 자신이 조건에 무조건 혹하는 가벼운 여자로 보이고 싶지 않다는 이중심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남자가 별 의도 없이 스펙을 얘기했는데 여자는 그 남자가 자랑하고 있다고 느낄 수 있어요. 어차피 여자들은 남자를 살피면서 그 남자의 스펙을 알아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스펙이기보다는 오히려 나의 좋은 사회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무난하고 더 효과적이에요. 예를 들면 친구와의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한 경험을 간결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여자가 먼저 직업을 물어보는 경우에는 대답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는 내 직업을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어떤 분야에서 일한다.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고 있다 정도의 힌트를 주면서 애매하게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여자에게 호기심을 더 불러일으키면서 그 남자를 더 매력적으로 보게 돼요. 두 번째, 여자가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꺼내게 한다. 여자랑 만났을 때 날씨나 주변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오래 얘기하는 남자도 있는데요. 이런 대화는 주로 친하지 않은 사람들끼리 하는 대화잖아요. 그래서 여자의 머릿속에서 이 남자는 나랑 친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각인될 수 있어요. 그리고 대화의 초점이 주변 상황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지고 점점 지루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자에게 초점이 맞춰지는 대화로 바꿔나가야 해요. 그런데 호구 조사하듯이 직접적인 질문을 연속으로 하면 여자는 점점 부담스러워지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그 여자의 성격과 관련 지을 수 있는 대화 주제를 꺼내는 방법이 있죠. 예를 들어본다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바다가 있는 휴양지를 좋아하는 사람은 조용하고 개인적인 성향이더라고요. 도시로 여행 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외향적인 성향이 있고요. 휴양지에 가는 걸 좋아해요. 도시에 가는 걸 좋아해요. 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된 그 여자의 성격이 진심으로 나의 이상형에 가깝다면 저랑 잘 맞네요. 저는 그런 성격 좋아하는데 라고 솔직하고 자신감 있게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여자는 남자가 무조건 맞장구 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말하고 있다는 걸 직감적으로 느끼게 돼요. 그래서 그 남자에 대한 친근감과 신뢰감이 생기면서 호감이 쉽고 빠르게 높아져요. 세 번째, 결정할 때 먼저 제안한다. 어떤 남자들은 결정을 할 때마다 여자에게 계속 질문을 해요. 하지만 여자들은 이런 남자에게 매력을 잘 못 느껴요. 왜냐하면 남자가 여자에게 자꾸 질문을 하면 남자가 자신의 결정에 대해서 확신을 못한다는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남자가 책임을 회피하는 성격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그리고 여자는 그 질문에 답변함으로써 자신이 결정한 것에 대한 책임과 부담감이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내가 결정하고 그 결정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도록 하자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결정에 대한 문제가 생겼을 때 낙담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변명하는 게 아니라 쿨하게 인정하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돼요. 이런 순간에 여자들은 이 남자와 함께 가고 싶다는 마음이 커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이거 세 가지면 여자를 쉽게 꼬실 수 있습니다. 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